아, 오늘 숙제 못했는데 큰일이네. 아, 어디로 가야 하지? 할머니, 길 찾으세요? 여기를 가야 하는데 어딘지 모르겠어. 아, 거기 앞으로 쭉 가셔가지고 편의점 보이는데 거기에요. 아이고, 고마워라. 요즘 보기 힘든 착한 친구구만. 당연한 건데요, 뭘. 내가 줄 건 없고 이거 먹어봐. 감사합니다. 음. 어, 근데 이게 뭐예요? 뭐야, 할머니! 할머니! 아, 어디 가셨지? 야, 너 발표 숙제 했어? 아, 그게 했어. 뭐야, 나 숙제 안 했는데? 어떻게 너는 맨날 숙제를 다 해와? <laughs> 아이, 뭘 당연한 건데. 거짓말을 할 수가 있다고? 오늘 발표는 누구부터 할까? 경호부터요! 그래, 그럼 경호부터 하자. 아, 네. 숙제를 안 해왔는데 아유, 모르겠다. 저의 주제는 지구의 미래입니다. 경호야, 그 종이에 아무것도 안 적혀 있는데? 아, 이거요? 이거 투명 잉크예요. 전문가한테만 보이는 거. 뭐야, 거짓말이 계속 나와버리네. 그래? 그런 기술이 있었나? 우와, 대박이다. 이상입니다. 다들 박수! 잠깐 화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. 그래. 아, 뭐지 이거? 설마 그 알약 때문에?